아내가 저한테 매번 이제 하는 말이 있는데, 너 그렇게 살다 죽는다라는 얘기해요.
루비에서 위고비 살아남아야 해. 우리 두 명이 위고비가 희망이야. 근데 배고파. 저녁 뭐 먹지? 라면 먹고 가면 안 되나요? 안 돼요? 떡볶이 한 입만 안 되나요? 절대 안 돼요. 그러면 치킨은 어때요? 너 그러다 진짜 죽어. 루비에서 위고비, 뚱뚱한 형제들의 눈물겨운 다짐. 내일부터 다이어트. 아니 모레부터 또 뚜루뚜뚜.
인생 최대 몸무게 찍었던 순간 언제셨고 가장 말랐었던 리즈 시절은 언제셨나요?
인생 최대 몸무게는 방금 전에 인바디를 쟀을 때 백이십 킬로그램 넘었어요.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몸무게가 가장 적게 나갔을 때, 말랐을 때가 없었던 것 같은데 초등학교 때? <laughs> 아닐까 싶은데요.
어, 저는 리즈 시절은 십 년 전쯤인 것 같고 스물일곱 살 그때쯤이고 최대 몸무게는 지금입니다.
다이어트 결심하게 된 결정적 계기가 있으실까요?
일단은 옷이 맞는 게 없어요. 옷이 맞는 게 없고, 그 뭐 백화점을 꿈도 못 꾸고 어디 가서 구해와서 입어야 되는 상황까지 오다 보니까 아, 살을 좀 빼야겠다, 못 찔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샤워할 때 거울을 봤을 때 제 모습이 되게 어, 너무 뚱뚱해서, 그리고 사진 찍을 때 제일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다 끊어도 이건 절대 포기 못한다 하는 음식이 있으세요?
저는 치킨하고 맥주, 소주, 양주? <laughs> 그 정도요.
저도 치킨이랑 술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이어트 시도는 언제셨고 다이어트 실패했을 때 어떤 유혹 때문에 실패를 하셨나요?
다이어트는 뭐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데, 네, 주기적으로 한 삼 년마다 한 번씩 살이 찌고 빼고를 계속 반복을 하긴 했는데, 그 술 때문에 그래요. 술 때문에 뭐
먹질 말던가 말하지 말던가 이러나 저러나 네 입이 문제다.
결국은 포기하게 되고 맛있는 거 먹고 살아야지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나름대로 계속 하긴 했는데 저도 술 때문에 계속 하다가 실패하고 또 먹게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이제 위고비를 맞을 건데 위고비 맞고 살이 빠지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이 있으세요?
저는 좀 평소 입어보지 못했던 스타일의 옷들을 좀 사서 입고 싶고요. 수트나 정장이 좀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옷들을 좀 사고 싶네요.
저는 밝은색 옷을 어, 사서 입으려고 하고 어, 잘 빼면 프로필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다이어트 성공하면 누가 가장 반겨주실 것 같으세요?
저는 아내이지 않을까 싶고요. 아내가 저한테 매번 이제 하는 말이 있는데, 뭐 그렇게 살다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 건강을 염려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 아내가 제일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저는 어머니랑 누나가 제일 반기지 않을까. 매번 살 좀 빼라고 하고 언제 돌아갈 거냐고 계속 얘기하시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로 바라보고 사랑스럽게 덕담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나도 뚱뚱하지만 좀 너도 살 좀 빼야 돼.
아,
죽어 죽어 그러다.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자, 이제 마지막 희망인 위고비에게 영상 편지 부탁드릴게요.
도움을 주실 분이니까 형님이라고 <laughs> 표현해야 될 것 같고, 위고비 형님, 네, 도와주십시오. 살을 좀 빼고 싶습니다. 제발.
저는 위고비 도움을 받아가지고 아, 확 인생 역전 좀 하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형님.
킹받는 밸런스 게임. 평생 닭가슴살만 먹기와 평생 탄수화물만 먹기. 하나, 둘, 셋.
후!
전.
평생 매일 두 시간씩 헬스장 가기와 군대 한 번 더 다녀오기. 하나, 둘, 셋.
전!
후.
다이어트보다 군대가 차라리 나으시나요?
매일 두 시간씩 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군대 가면 뭐 처음에야 힘들지 나중에 편하잖아.
평생 배달 음식 끊기와 평생 음주 끊기. 하나, 둘, 셋.
전!
전.
평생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중에 하나만 먹기와 평생 모든 음식 갈아서 마시기. 하나, 둘, 셋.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죽어!
주사 펜 같은 경우는 뚜껑을 열어서 이 안쪽이 이렇게 투명하고 무색인지 주사액을 한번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네.
투명하고 무색이라면 뭐 병균이 들어가거나 오염되지는 않았구나, 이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주사침은 일주일에 한 번 맞으실 때 매번 맞으실 때마다 새로운 주사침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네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사침을 열어서 결합을 해주신 다음에 뚜껑이 두 개가 있어서 겉에 뚜껑, 안쪽 뚜껑 이렇게 두 개를 빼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주사가 있는 공간에 주사, 공기가 있지 않고 주사액으로 가득 채울 수 있기 위해서 확인 용량까지 살짝 돌려주시고 뒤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에 방울이 안 맺혔죠? 그럼 안, 안 맺혔으면 한 번 더 살짝 돌려서 눌러주시면 앞에 방울이 맺히면서 아, 공기가 다 빠지고 주사액으로 공간이 가득 찼구나를 한번 확인을 해주실 수 있어요.
네. 네.
그럼 이제 주사를 할 준비가 다 됐기 때문에 영 점 이오 밀리그램이 보이도록 돌려주셔야 되는데 다이얼이 꽤 멀리 있어서 꽤 많이 돌려주셔야지 영 점 이오 밀리그램이 딱 나오죠.
네.
그러면 이제 버튼을 누르면 용수철이 또르르륵 돌아가면서 영 점 이오 밀리그램을 다 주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럼 이제 배에다가 한번 주입을 해볼 거예요. 직접 하실 때는 이제 배를 소독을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배를 소독하기가 어려우실 수 있어서 하실 때는 원래 배를 먼저 소독하시고 나서 주사를 준비를 해주셔도 돼요.
네.
배꼽이 있는 부분 주위로는 혈관이 살짝 있을 수 있어서 배꼽으로부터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간격을 두고 소독을 해주시고요. 소독을 해주신 이후에 마를 때까지 살짝 기다려 주셨다가 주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주사는 매번 같은 부위에 맞으면 그쪽이 뭉치거나 세포들이 조금 자극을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뭐 한 주는 왼쪽에 했으면 한 주는 오른쪽, 한 주는 조금 안쪽에다 했으면 한 주는 조금 바깥쪽에, 이런 식으로 살짝씩 바꿔가면서 해주시면 좋아요.
네. 네.
찌르겠습니다. 따끔해요. 따끔. 찌른 상태에서 뒤쪽 버튼을 누르면 도로로록 하면서 이쪽 다이얼에 영 점 이오라고 있었던 부분이 영 밀리그램으로 표시가 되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뒤쪽에 엄지손가락은 떼지 않고 주사기 자체를 빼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피가 살짝 나거나 이러실 수 있어서 주사했던 부분을 이렇게 반창고를 살짝 붙여주시고, 이거는 하루 정도 두셨다가 만약에 아침에 맞으셨으면 뭐 밤에 샤워하실 때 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아까 뚜껑이 작은 뚜껑이랑 큰 뚜껑이랑 이렇게 있었는데, 작은 뚜껑을 끼우려다가 손가락이 찔리면 다치실 수가 있어서 큰 뚜껑으로만 닫아가지고 주사침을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네.
주사침을 제거를 한 이후에는 뚜껑을 닫아서 다시 냉장고 안에 냉장 보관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